우리 신순식 대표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 마음은 가깝지만 일정상 함께 하시지 못하신 분의 영상과 축사 그리고 격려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철우 에이아이 도지사님 말씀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에이아이 도지사 이철우입니다. 신순식 전 독도재단 사무총장님의 일, 사랑 그리고 희망이 라는 책 출판기념회를 축하드립니다. 제가 아는 신순식 총장은 현장을 가장 잘 알고 자기가 맡은 일은 어떻게 해서든 해내고 마는 사람입니다. 독도 정책관으로 큰 역할을 했으며 특히 구리부군수로 있을 때도 여러 갈등을 잘 대처해서 큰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순식이라고 편하게 부르는데요. 이름만큼 정다운 사람이 삶의 길목마다 엮인 생각과 경험을 묶어 도민들과 함께 소통한다고 하니 기쁘고 든든합니다. 제목처럼 아름다운 세상을 지배하는 그날까지 순식이의 도전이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지금 경상북도가 주도하고 있는 대한민국 지방시대 성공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출판기념회 축하드리고 우리 가을 책 많이 읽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 곳에서 또 영상 보내주신 우리 도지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